네, 안녕하십니까. 위닝스탁입니다. 자, 프리마켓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개천절이라서 한국 시장은 쉬었고요. 어, 주말 잘 쉬고 계신지요? 자, 음, ai데이 하고요. 그 다음에 인도량 발표 나오고, 이 두 가지가 어, 둘 다 악재로 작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마이너스 육 퍼센트 넘게 한번 이렇게 쭉 빠졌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회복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럴 때는 이제, 어, 다른 종목들, 그다음에 전체 시장을 좀 봐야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다행히도 시장이 좀 바-, 무너지지 않고 시장이 좀 받쳐준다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어, 시장이 무너지게 된다면 이제 가중치가 더 더해져서, 어, 그 피해를 좀 더 보겠죠. 음, 지금 미국, 자, 나스닥 선물 마이너스 영 점 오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자, 지금 이제 자, 나스닥 선물이, 음, 이렇게 쭉 좀 빠졌다가 반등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어, 자, 시월 삼일 어, 조금 이제 반등을 해주고 있고요. 다행입니다. 이제 오늘 그 국제유가, 국제유가가 좀 올랐는데, 자, 좀 오른 게 아니고 꽤 많이 올랐죠. 더블유티아이, 브렌트유, 어, 사 퍼센트 넘게 오펙에서 감산을 한다는 이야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많이 오르게 됐습니다. 뭐 차트 한번 보시자면은 현재 유가 상태는 자, 요 정도 와 있고요. 좀 그동안 좀 많이 빠졌다가, 예, 많이 빠지니까 조금 이제 반등을 좀 하는 것 같고요. 뭐 저기 위로 넘어가는 일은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예, 여기는 그냥 뭐 소소하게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예. 그래도 이제 좀 시장의 분위기상 이제 국제 유가가 올라가, 올라가게 되면은 좀 안 좋죠.
자, 음, 지금 이제 빠졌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이제 이벤트, 사건이 일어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 ai데이나 이제 딜리버리가 호재로 작용될 때도 있고 악재로 작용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이제 요번에 악재로 좀 받아들인 것 같고, 그러면은 이것은 어, 이것을 그냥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악재로 받아들이면 이걸 갖다가 또 그냥 또 겪고 넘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근데 지금 딜리버리 숫자 발표된 거나 ai데이나 어, 회사가 아, 이 회사는 망조가 들었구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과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냐면 히스테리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죠. 네. 이런 히스테리적인 반응은 어, 길게 갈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ai데이도 그렇고 딜리버리도 그렇고 둘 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괜찮았습니다. 어, ai데이는 회사의 비전을 보여준 그런 좋은 행사였고, 어, 그 다음에 딜리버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생산량 같은 경우에는 괜찮았고 딜리버리가 조금 이렇게 줄었는데 생산량에 비해서 그거 뭐 그렇게 크게 과민하게 반응해 보일 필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회사는 각 그 공장마다 그 회사의 사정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예, 항상 백 퍼센트 풀로 가동될 수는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 테슬라의 회사의 어떤 성장성이라던가 앞으로 발전성이라던가 그런 것이 어, 훼손된 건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의 기대가 이제 너무 높다 보니까, 예, 항상 서프라이즈를 보여주다 보니까 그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지 않았다고 해서 이렇게 히스, 히스테리적인 반응을 보이는데, 이런 히스테리적인 반응은 어, 크게 그러니까 추세를 이루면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 테슬라의 이제 최근 주가를 보면은, 이제 올해 이천이십이 년 주가를 보면은, 어, 이, 그러니까 허츠에서 십만 대 주문했다 그리고 쫙 올라가고, 또 머스크가 또 내 주식 팔까요? 하면서 쭉 빠지고, 전쟁 뭐 전쟁 또 그러다가 또 뭐, 뭐 한다고 뭐 주식 분할한다고 쭉 올라가고, 그리고 뭐 전쟁 터졌다고 해서 쭉 빠지고, 예. 그러니까 이 각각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그 뭐랄까 히스, 히스테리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지금 중이에요. 그래서 테슬라는 원래 이렇게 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큰 특성을 나타내는 종목에는 각종 헤지펀드들이나 어, 각종 투기적인 머니들이 굉장히 달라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점이 떨어지게 되면 또 굉장히 그 투기성 머니들이 막 와서 바닥을 잡게 되고, 또 뭐 무슨 이유로 또 끌어올리고 그러다가 또 떨어뜨리고 끌어올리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근데 이 지금 보시면은 이 변동성이 추이가 가면 갈수록 변동성이 좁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락은 그렇게 크게 내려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변동성이 이렇게 컸다가 갈수록 이렇게 줄어들고 있죠. 자, 음, 그러니까 이렇게 뭐 크게 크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겁주고 그렇게 해서 일 년 내내 이제 사람들이 팔고 나가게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어, 근데 여기서 뭐 저는 그래요. 이제 주식을 무조건 이 회사를 막 사, 전 회사를 사랑하지 마라. 이 회사의 씨이오를 사랑하지 마라. 가슴은 뜨겁지만 머리는 항상 차갑게 가져가라. 이런 말씀을 드리죠. 어, 그러니까 이 회사가 좋다고 사랑하면서 그냥 막 이 회사를 무조건 산다, 뭐 그런 거는 바람직하지 못하고, 어, 주가를 뭐 그냥 뭐 무조건 버틴다 이런 것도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어, 어, 자신의 매매의 계획에 따라서 <clears throat> 뭐 장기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 팔 이유가 없죠. 그리고 이제 뭐, 어, 각자 나름대로의 그 이유대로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이유가 없이 그냥 주가의 이렇게 파동에 따라서 올라가면 샀다가 떨어지면 손절했다가 다시 샀다가 또 떨어지면 손절하고 이렇게 그 주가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갈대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시면은 손실이 굉장히 크게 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음, 투자는 어떻게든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그냥 그때그때 세상사에 휘둘리면서 어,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렇게 매매를 하게 되면은 안 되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뭐 주식은 어, 그러니까 각자 자신의 방식대로 하는 건데, 주식을 공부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어, 주식에 대한 지식을 많이 쌓으시고 차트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냥 어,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냥 묵묵히 장기 투자로 이제 가겠다. 이제 그런 것을 시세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사에 흔들리지 않고 진짜로 그렇게 밀고 나가신다. 그런 분들은 뭐 주식이나 경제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 같은 거는 뭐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마치 이제 이천 년 초반에 아, 앞으로 이제 반도체, 컴퓨터, 인터넷의 시절, 그 세상이다. 핸드폰의 세상이다. 이럴 때 반도체를 만드는 삼성전자를 사가지고 길게, 어, 보유를 해야겠다. 장기 투자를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어, 경제나 주식에 대한 어떤 특별한 지식은 없으시지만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음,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아, 세상이 이제 전기차로 바뀌는구나. 전기차로 바뀌는 이 세상에서 테슬라에 대한 장기 투자를 해야겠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뭐 주식 차트나 그다음에 시세나 뭐 매크로적인 경제 금융 상황 이런 지식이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셔도 충분히, 어, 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이렇게 그렇게 이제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자신만의 그 매매를 하는 거죠. 어, 저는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고, 어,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투자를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갈까, 그것을, 어, 너무 방황, 방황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실 거면 아주 공부를 하시고, 아니면은 그냥 아까 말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냥 심플하게, 어, 이 세상사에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갖고 계신 분들은 또 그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주식 투자를, 어, 어렵게 파고들면은 정말 어려운데요. 또 심플하게 쉽게 파고들면은 또 쉽습니다. 어, 요즘 시장이 어려워서 이제 다들 힘들어 하실 텐데, 어, 이것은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그 어느 정도 공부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제 자신의 어떤 투자, 어, 방법, 자신의 투자 철학을, 어, 잘 좀 정립을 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그저 시세에 계속해서 끌려다니게 되면, 어, 정말 그때는 뭐 언론이나 세력이나, 예, 그리고 헤지펀드들이나 그런 사람들의 그냥 노예가 돼버립니다. 자, 이따 라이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이 과도하게 빠졌기 때문에, 어, 이 갭을 메꾸려는 반등이 일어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하락은 좀 과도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꽤 이제 반등을 하려고 메꾸려고 하는데 할 것이고, 오늘 안에는 이걸 다 메꾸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오늘 하루에 이걸 다 메꾸지 못할 것 같고, 일단은 좀 어느 정도 메꿔 놓고, 예, 완전히 메꾸지는 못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메꿔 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밀렸다가 이제 쌍바닥을 만들고, 여기서 메꾸고 쌍바닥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라인을 또 다시 이렇게 돌파해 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당장에 이 던, 어떤 사건이 던져졌기 때문에 그 사건을 일단은 놀라고, 그리고 그것을 해석하는데 며칠 걸립니다. 네. 자, 그러면 이따 라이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